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짧은 주행거리를 갖춘 픽업트럭의 최강자 렉스턴스포츠 2.2 디젤 프레스티지 스페셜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2020년 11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44,600km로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2 양통풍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한 분이 소유했고 보험 이력까지 없으니 관리 상태 최상입니다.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관리하시기 쉬운 다크 그레이 컬러입니다. 중후한 멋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보닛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어두운 컬러라 붓터치 흔적이라든지 돌틴 흔적들이 잘 보이는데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이 앞쪽에 보시면 붓터치 흔적이 한 두 군데 정도 보이고 있고요. 조금만 떨어지시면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HID 헤드램프로 되어 있고요. 데이라이트는 LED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백화현상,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하단에 포그 램프도 LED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관리 상태 우수하고요. 웅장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차량을 좀 더 고급스럽게 연출해주는 모습이고요. 사용감 하나도 느껴지지 않아요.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백화현상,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하단 부위도 고지할 사항 없습니다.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붓터치 흔적, 문콕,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크롬휠로 이루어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관리 상태 아주 좋은데 이쪽에 스크래치 살짝 보이고 있네요. 타이어 tread는 좋아요. 80% 이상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보는 이유는 문콕이나 단차, 스크래치 등을 잘 보기 위함인데요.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합니다. 자, 뒷도어도 고지할 사항 특별히 없고요. 이쪽에 보시면 붓터치 흔적 아주 미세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썬팅 부분도 적당한 농도로 기포 올라온 곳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관리 상태 좋고요. 운전석 도어 캐치 A급이고요. 뒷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 차주님이 또 PPF 필름 해놓으셨습니다. 도어 컵이랑 도어 엣지랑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자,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 사항 하나도 없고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휠 상태는 보시다시피 A급이고요. 이 안쪽에 스크래치가 살짝 보이고 있네요. 자, 타이어 tread는 좋습니다. 80% 이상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hardtop 순정으로 장착을 해 놓으신 겁니다. 상당히 웅장한 모습이고요. 어우, 상당히 깔끔한 모습입니다. 썬팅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 올라온 곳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트렁크 lid 부분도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합니다. 자, 리어 램프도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고요. 관리 잘 하셨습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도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고요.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적재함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일 먼저 밑에 도어를 먼저 여시고요. 그 다음 위에 도어를 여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픽업 트럭답게 아주 넓은 적재함 확보되어 있고요. 사용감 한번 봐주세요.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훌륭한 사용감 보이고 있습니다. 너무 깨끗하게 활용 잘하셨네요. 적재함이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고객님들 천천히 봐주시고요. 요즘 뭐 차박이나 캠핑용으로도 많이 사용하는 픽업트럭입니다. 참고 잘하시기 바라고요. 닫으실 때는 위에 도어를 먼저 닫아주시고 그 다음 밑에 도어를 닫아주시는 겁니다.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하나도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휠 상태도 이 끝쪽에 미세한 스크래치 보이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좋습니다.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이나 단차, 스크래치, 붓터치 흔적 전혀 없어요. 자, 보조석 도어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입니다. 한 분이 소유한 차량들은 이런 게 좋죠. 자, 썬팅 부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뒷도어 캐치 A급, 보조석 도어 캐치도 깨끗합니다. 자, 앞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하나도 없고요. 이쪽에 보시면 아주 미세한 문콕 자국이 살짝 보이는데요. 수리할 정도는 아닙니다. 거의 티가 안 나요. 자세히 봐야 티가 날 정도입니다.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휠 상태는 끝쪽에 스크래치 살짝 보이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좋습니다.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2020년에 등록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외관 컨디션은 특 A급입니다. 한 분이 소유했고 보험 이력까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2열에 탑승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픽업트럭답게 부족하지 않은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legroom 주먹 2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시트 포지션 각도도 아주 적당한 각도로 포지셔닝이 되어 있고요. 착좌감은 아주 푹신푹신한 소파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쿠션 너무 잘 살아있어요. 자, 센터 쪽 확인해 볼게요. 자, 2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준비되어 있고요. armrest 위쪽으로는 2구 컵홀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고객님들 시트는요, 신차 수준입니다. 이염 스크래치는 고사하고 주름조차 보이지 않아요. 완전 신차 수준의 컨디션입니다. 고객님들 천천히 봐주세요. 2열은 거의 사용을 안 한 듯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자, 도어 안쪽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도어 트림 내장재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습니다. 윈도우 버튼, 열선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하단 부위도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어우, 정말 좋은 컨디션. 자, 저는 그럼 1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도어 트림 내장재도 깔끔하게 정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윈도우 버튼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 중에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어임에도 불구하고 컨디션 아주 좋고요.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준비되어 있고요. 경사로 저속 주행, 차선 이탈 보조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블랙 시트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이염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주름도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시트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관리 너무 잘하셨어요. 자, 저는 그럼 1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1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역시 2.2 디젤 엔진의 강력한 파워가 느껴지고 있고요. 디젤 엔진의 특유의 소음이라든지 떨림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너무 정숙하게 시동이 걸린 모습입니다. 컨디션 너무 좋은데요. 자, LCD와 슈퍼비전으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에 현재 주행거리 44,675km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입니다. 클러스터에 보시면은요, 또 계기판 조명부터 주행 보조, 계기판 언어, 도어, 테일게이트 많은 옵션들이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핸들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핸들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죠? 완전 A급이에요. 자, 핸들 좌측으로는요, 핸들 열선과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트립 메뉴와 크루즈 컨트롤 준비되어 있습니다. 참고 잘 하시기 바라고요. 자, 대시보드 상태 확인해 볼게요. 대시보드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는 컨디션이에요. 너무 좋죠. 자, 전면 썬팅도 완전 A급. 스크래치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훌륭한 컨디션이고요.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요, 하이패스 룸미러 탑재되어 있고요. 하단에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영상 확인해 볼게요. 네, 선명한 화면과 주차 라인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 밑으로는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 밑으로는 공조 시스템, 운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세팅된 모습입니다. 자, 이 차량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3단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그 밑으로는 시거잭과 USB 단자, AUX 단자 준비되어 있고요. 자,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는요, 2구 컵홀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중고차에서 보시기 힘든 스마트키 2개 다 준비되어 있고요. 우리 고객님들 활용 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도어 트림 마감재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입니다. 자, 보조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이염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구김조차 느껴지지 않습니다. 관리 상태 특 A급입니다. 컨디션 너무 좋네요. 우리 고객님들 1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아주 짧습니다. 한 분이 소유했고요. 보험 이력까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만큼 관리 상태가 특 A급 차량입니다. 픽업트럭 찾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놓치시지 마시고요. 꼭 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렉스턴스포츠 2.2 디젤 프레스티지 스페셜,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관리 상태 최상이죠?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3,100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주행거리도 짧고 한 분이 소유했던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1,990만 원, 1,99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2천만 원 안쪽의 금액에서 픽업트럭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